네, 오늘은 되게 이상한 녀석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학교 앞에 마트에서 이런 젤리를 팔길래 하나 사봤습니다. 이걸 안 살 수가 없죠. 잘 안 열리는데 어떻게 먹으라고 하는 거지? 아무튼 탱탱합니다. 포켓볼처럼 덩치가 딱 좋긴 한데 맛이 있는지 한번 좀 해야 되는데, 이거 이렇게 여는 게 아닌 것 같지만 아마 지우라면 열었겠죠, 힘으로. 자, 이걸 보시면 이제 포켓몬 트레이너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 굉장한 악력과 한 손으로 다 던지고 열죠, 그죠? 한 손가락으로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아주 엄청난 마이크로 컨트롤과 미친 악력. 아이고, 아니 도대체 어떻게 먹으라고 만든 거야? 일단 가위를 짜봤는데 이게 왠지 약간 식품 위생과 관련이 없을 것 같아서 물티슈를 꺼내보았습니다. 좀 더러워 보이죠? 가위가? 잠깐 한번 어떻게 네, 저거를 바꿔먹기 해서 빻는데요. 왠지 이걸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여기를 건드려보겠습니다. 쓸 데가 없었어요. 쓸 데가 없었고 왠지 이 방식이 안 좋을 것 같은 어떤 예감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냥 아예 돌려서 <laughs> 지금 상황이 더 미궁 속으로 빠졌는데 이걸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유추할 수 있는 것은 뭐다? 지우는 이제 맥가이버 마스터다. 웨폰 마스터다. 웨폰 마스터. 기본적으로. 이게 아무래도 이쪽은 열려고 있는 거 맞는 것 같죠. 이거 왠지 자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어떻게 버려야 될 건지 이거 안 가는데.
어쩐지 이게 마트 앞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었어요. 이걸 안 팔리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잘 생각을 해보시고. 아이고, 드디어 이제 포켓볼을 드디어 열었는데 이상한 녀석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땡글이라고 할까요? 포켓볼을 거꾸로 열어버렸네요. 그죠? 아, 이게 이렇게 앞에 있어야 되는 게 아닐까? 뭔가 잘못 만드신 것 같은데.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이건 빨간, 뭐지? 이거 딸기 맛이 나는 젤리고, 약간 뭐가 생각이 나냐면 약간 분볼? 포켓몬볼에는 분볼이 들어있었습니다. 이제 말랑말랑하고 맛은 약간 뭔가 자일리톨 맛? 이 하얀색 맛은 자일리톨 맛이고, 얘는 정확히 딸기 젤리 맛은 아닌데 뭔가 비슷한? 네, 맛은 괜찮습니다. 근데 자일리톨 맛이 굉장히 거슬려요. 그리고 이게 씹는 촉감이 뭔가 젤리치고는 이게 되게 빽빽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소시지 먹는 느낌도 나고, 그러니까 촉감은 소시지인데 젤리? 약간 이기도 한 약간 그런 느낌? 아무래도 여기다가 딱 넣고 우겨 넣다 보니까 꽉 눌린 것 같아요. 좀 양이 많은 게 이렇게 들어간 꽉 눌려가지고 특이한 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교훈은 일단 역시 지호는 차력사가 맞았다. 둘째는 지호는 아마도 웨폰 마스터였을 것이다. 셋째, 포켓볼 안에는 가끔씩 붐볼이 들어있다. 정도가 될 것 같고, 이제 이게 뜯어지면 이렇게 이걸 뭐 테이프로 붙이던지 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뭔가 이게 지금 훼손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지금 뭐 그냥 재미삼아서 사본 거니까. 저 포켓볼은 굉장히 열기 힘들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뷰 끝!